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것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내가 홀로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것 같지만 나의 고난 당함을 주님도 지금 내 고난을 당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아는 겁니다. 그분이 오늘 우리의 모든 고난을 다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담당하셨으나 그 영원 안에서 우리의 모든 고난을 그분이 다 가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시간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간 안에서 당하는 그 모든 고난들은 주님이 또 우리의 고난을 그분이 친히 우리와 함께 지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주님이 오늘 우리의 모든 고난을 나와 함께 지금 짊어지고 계시니 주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를 다 당하신 것처럼 그리하여 오늘 우리의 모든 인생의 고난 중에 있었던 그 모든 저주가 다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서 종결되고 끝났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당하는 그 모든 고난들에도 더 이상 저주가 없음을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고난이 사실 두려운 것은 고난이 힘들어서 여러분 두렵기보다는 고난이 힘들기만 하면 우리는 그 고난을 힘은 들지만 넉넉히 인내를 가지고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감당할 수 있는데, 고난이 우리에게 두려운 건 뭐냐면 그 고난 때문에 내가 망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고난을 당하게 되면 내가 이 고난으로 잘못되는 거 아닌가, 내가 이 고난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두려움이 고난이 가져오는 두려움이거든요. 그러니까 고난 자체가 두려운 게 아니라 그 고난으로 인하여 내 인생이 아주 불행해질까 봐, 아주 잘못될까 봐, 내 인생이 무너질까 봐 하는 그 두려움이 우리에게 고난이 힘든 거지, 사실 고난 그 자체는 그냥 이겨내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그 고난으로 인하여 우리가 잘못될 것 같다는 그 생각을 우리가 어떻게 지워버릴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그게 내 뜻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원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지나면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알게 되는 사실은 주님이 오늘 우리의 고난 가운데 있었던 모든 저주를 다 해결하시고 끝내셔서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은요, 힘이 들고 쓰기는 하지만 저주가 빠진 고난이에요. 저주가 빠진 고난. 그렇다고 해서 고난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고난에서 고난이 가볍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고난이 아무것도 아닌 건 아니에요. 예. 여전히 우리가 당하는 고난들은 매우 어렵고 매우 쓰고 매우 힘든 게 사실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그 고난에 더 이상 저주가 없다는 사실을 믿음과 진리 안에서 여러분 믿으시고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다윗에게 사울이라고 하는 고난이 없었으면 다윗의 인생은 어떻게 되었을까? 다윗이 시편 119편 67절, 71절, 71절에 뭐라고 얘기하면 고난이 내게 천천의 은금보다 유익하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다윗에게 고난이 없었으면 그의 인생은 좀 더 수월했겠죠. 좀 더 편안했겠죠. 그러나 그의 인생에 고난이 없었으면 그의 인생 안에는 천천의 은금보다 더 유익한 것을 얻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다윗이 그 고난을 위하여 몹시 힘들고 고생하고 괴롭고 정말 그의 인생의 쓴맛을 경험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으나, 그러나 다윗의 그 고난 안에는 저주가 빠져있는 고난이기 때문에 다윗이 그 고난으로 망하게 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 고난이 그의 인생의 약이 되어 그의 인생을 유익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 여러 지역으로 이렇게 계속 옮겨 다니는데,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 옮겨 다니는 장소를 세어보니까 14곳입니다. 14곳. 한 번씩 간 게 아니고 어떤 곳은 두 번 가기도 하고 세 번 가기도 하고 반복해서 이렇게 가게 되는데, 그 지역들이 14곳을 계속 옮겨 다니면서 도망 다니면서 그렇게 광야 10년의 고난의 시간을 살았어요. 다윗이 그렇게 14곳의 여러 지역들을 사울에 쫓기며 도망 다니며 옮겨 다니던 가운데 여러 광야를 다니기도 합니다. 그 여러 광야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무엘상 23장, 4장, 5장, 6장까지 보면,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23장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이 지나갔던 광야 세 곳이 나오는데 십광야, 마온 광야, 아라바 광야에 있었던 일들을 23장에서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다윗이 거닐었던, 지나갔던 그 고난의 광야 여러 곳 가운데 오늘 이 세 곳의 장소를 통해서 다윗에게 그 고난이 어떤 약이 되었을까? 다윗에게 그 고난이 어떤 유익이 되었을까 하는 것들을 잠시 나누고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말씀 안에서 아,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 나 홀로 나만 지고 나만 고생하고 나만 힘든 게 아니라 이 고난을 주님이 지금 내 고난을 지고 계시다라는 것을 여러분 마음 안에 다시 한번 새기시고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주님이 이 고난을 지고 계세요. 내 고난을 주님이 지금 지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님이 내 고난을 지고 계시니 그 고난으로 인하여 나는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왜요? 저주가 빠져있는 고난이기 때문에, 쓰기는 쓰지만 저주가 빠져있는 고난이기 때문에 이 고난은 나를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유익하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 진리 안에서 확신하시고 그 믿음 위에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다윗에게 고난은 어떤 약이 되었을까? 첫 번째, 다윗에게 고난은 그를 재련하는 약이 되었습니다. 십광야에 다윗이 피신하게 되는데 그 십광야라고 하는 이 십이라고 하는 말의 뜻이 재련하다, 단련하다, 불과 같이 정제되어 나오다, 정금같이 순수해져서 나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 십광야에서 사울에게 쫓겨 도망다니고 숨고 또 고발당하고 사울이 찾아와 그를 에워싸고 하는 그 위기의 그 고난 가운데 그것을 통하여 다윗이 무너지고 망하고 주저앉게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하여 다윗이 더 연단되고 재련되고 더 순전한, 욥이 여러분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 여러분 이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성도에게 있어서 고난은 나를 순금으로 단련시키는, 연단하는 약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다윗에게 고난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는 약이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너무 들락달락 하는 거예요. 너무, 너무. 그냥 그 안에 깊숙이 들어가 있으면 좋은데 그냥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락달락 하는데 한번 나와서 잘 들어가지도 않아. 너무 자주 나와 있는 거야, 우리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능력이 없고 우리가 두려운 거거든요. 오늘 말씀에 보면 십광야에서 다윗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남쪽으로 내려가거든요. 더 내려가서 마온 황무지에 또 이제 거기서 숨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마온 황무지, 황무지잖아요. 황무지, 광야에서 더 황무지예요. 밑으로 내려가면 더 심각한 광야거든요. 근데 이 마온이라고 하는 뜻이 거처, 거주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십광야에서 마온 황무지, 마온 광야가 십광야에서 보면 더 밑에 있으니까 남쪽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남쪽 마온 황무지 이렇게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 이 남쪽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방향만을 나타내는 단어가 아니에요. 원래 이 단어는 오른쪽, 오른편, 오른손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거를 남쪽으로 번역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히브리어는 남쪽이라는 단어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동쪽을 향해서 걸어갈 때 오른쪽이 남쪽인 거예요. 그래서 오른편, 오른손이 어떤 방향을 나타낼 때는 남쪽으로 번역이 돼요. 예. 근데 여러분, 이 오른손, 오른편이라고 하는 게 성경에서 무슨 의미죠? 뭘 상징하죠? 능력을 상징합니다. 항상 오른쪽은 항상 능력을 상징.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이 십광야에서 남쪽에 있는 마온 광야로 내려갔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방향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니고 남쪽으로 갔다. 더 황무지, 더 밑으로 내려가고 떨어졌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냐면 다윗이 더 강해졌다는 거예요. 이상하죠? 분명히 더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더 떨어지는 거예요. 더 황무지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들에게 그 다윗이 더 강해졌다는 거예요. 더 강해졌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 그게 마온이라는 의미에 담겨 있는 메시지입니다. 거처, 거처. 어디에 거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더 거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평안할 때는요, 교회도 들락달락합니다. 그냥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그냥 가만히 있질 않고 그냥 거기 좀 머물러 있으면 좋은데, 그리고 한 번 나갔다가 또 잘 오지도 않아요. 가끔 한 번씩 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이 연약한 거예요. 힘이 없고. 근데 우리가 고난을 통하여 다윗이 광야에서 지은 시가 시편 63편인데 1절에 이렇게 다윗이 노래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그러니까 그가 그의 인생이 평안할 때는 그만큼 주님을 갈망하거나 사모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그가 인생의 고난 가운데 광야 가운데 거하게 되니까 그 이전보다 더 주님을 찾고 더 주님을 원하고 더 주님을 갈망하게 돼요. 어디에? 그리스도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는 거죠. 그리스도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고 그분 안에, 그분을 내 인생의 거처로 삼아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는 일들이 더 이루어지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더 능력이 있어지는 거죠. 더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통하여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안으로 더 들어가는, 그분이 오늘 우리의 거처가 되는, 그저 들락달락 임시로 왔다 갔다 하는 곳이 아니고 더 그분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는 그 약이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다윗에게 고난은 그의 인생에 보물을 얻게 하는 약이 되었습니다. 다윗이요, 어디까지 가냐면 아라바 광야까지. 이게요, 다윗의 영토의 최남단이에요. 최남단. 다윗의 영토에, 나중에 다윗의 영토가 되는 거죠. 그 아라바 광야까지 최남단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다윗의 관점에서 보면요, 다윗이 갈 때까지 간 거예요. 갈 때까지. 더 내려갈 데가 없어요. 더 내려갈 때. 내려갈 수 있는 바다까지 완전히 내려가는 거예요. 그게 아라바 광야예요. 예. 그러니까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을 만큼 완전히 바다까지 떨어진 건데, 이게 다윗의 관점에서 보면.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이에요? 이스라엘을 통치할 사람이잖아요. 이스라엘을 통치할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갔냐면 나중에 자기가 왕이 돼요. 자기가 통치할 최남단의 경계까지 내려가서 자기가 나중에 통치할 자기의 통치의 그 끝까지 다 내려가 그거를 다 둘러보고 온 거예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내 관점에서 보면 내가 그냥 완전히 밑바닥까지 떨어진 것처럼 그렇게 보이는데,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나중에 다윗이 왕이 되어 그의 영토가 될 그 땅 끝까지 다윗을 보내셔서 거기를 다 둘러보게 하신 거죠. <coughs> 그런데 그 아라바에 뭐가 있냐면 중동에서 가장 큰 구리광산이 아라바에 있습니다. 터키석과 구리광산이 그 아라바 광야에 있어요. 나중에 다윗이 이것을 가지고 그의 왕국을 세우고요. 그의 아들 솔로몬이 그 아라바 광야에서 나온 구리를 재련해서 무역을 해 이스라엘을 부강한 나라로 만들지 않습니까? 이게 여러분 신명기 8장 9절에 이미 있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팔레스타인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면 네가 먹을 것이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은 돌은 철이요 산에서 동을 캘 것이라. 그게 어디 있냐면 그게 아라바 광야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하나님이 보내셔서 그 땅을 다윗의 영토로 삼게 하신 거죠. 만약에 여러분 다윗이 사울의 고난이 없었으면 그 아라바 광야까지 갈 일이 없어요. 굳이 거기까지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누가 거기까지 갑니까? 그 최남단 광야 중에 광야, 완전히 꼴짝인데 거기까지 거기는 여행할 곳도 없어요. 완전히 완전히 황무지 황무지. 그러니까 거기까지 갈 이유가 하나도 없다, 하나도. 고난이 아니었으면. 그러니까 고난을 당하니까 자기도 마지못해 사울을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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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쫓아오니까 설마 거기까지는 못 쫓아오겠지. 아무것도 없으니까. 쫓아오는 사람도 힘드니까. 그래서 내려간 거예요. 내려갔더니 그곳이 뭐가 된 거예요? 나중에 다윗의 영토가 된 것이고 그 땅을 다 둘러보고 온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 뭐가 있었다? 놀라운 보물이 그 땅 밑에 숨어 있었다. 여러분, 고난이 우리의 지경을 넓혀줍니다. 야베스가 기도하죠. 야베스란 이름의 뜻이 뭐예요? 그게 고통이라는 뜻이에요. 그 야베스가 고통 많은 그 인생 안에서 그가 여러분 어떻게 기도합니까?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여러분, 우리가 고난당하지 않으면 굳이 내가 가지 않아도 될 곳을 가지는 않아요. 근데 고난과 고통을 당하니까 내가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가난, 그것이 내 삶의 지경이 넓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야베스의 비전이었어요. 근데 그 일을 다윗이 먼저 보여주고 이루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고난 중에 꼭 기억할 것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가 당하는 그 고난, 주님도 나와 함께 당하고 계심을 꼭 믿으십시오. 주님이 내 고난, 주님도 당하고 계세요. 내 이 힘든 거, 내 이 어려운 거, 내 이 아픈 거, 주님이 당하고 계시는구나. 주님이 짊어지고 계시는구나. 주님이 짊어지고 계시니 여러분, 그 고난의 저주는 없습니다. 우리의 고난은 매우 쓰기는 하지만 독이 없는, 저주가 없는, 그 저주와 독이 다 빠진 고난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의 고난은 우리에게 약이 되는 줄 믿습니다. 고난을 더 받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고난을 다 받으셨어요. 우리가 고난이 더 필요하진 않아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지나온 고난, 그 고난을 시간 안에서는 지나간 고난이잖아요. 과거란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영원 안에서 그 고난을 믿음으로 적용하시면 돼요. 그때 지난 날에 내가 고난, 그것이 저주인 줄 알고 그것이 내 인생의 독인 줄 알고 괴로워하고 고통만 했는데 말씀 안에서, 진리 안에서 아, 그 고난이 내게 독이 빠진 약이었구나. 그렇게 적용하시면 됩니다. 다시 믿음 안에서 적용하시기를 바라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때는 하나님을 찬송하지 못했고 감사하지 못했고 기뻐하지 못했으나 영원 안에서, 믿음 안에서 이제 지나온 일들을 우리가 믿음 안에서 바라보며 지금 여기서 감사하시고 기뻐하시고 찬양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진리 안에서 그 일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열매로 맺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모든 삶 가운데 한숨을 지었던 그 모든 고난의 순간들, 이제 그 한숨을 소망의 노래로 바꾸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능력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고난은 더 이상 저주가 없는, 우리를 해롭게 하지 않는 독이 없는 고난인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의 모든 고난을 해로 여기지 않고 진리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 안에 우리를 위하여 베푸시는 좋은 약이 됨을 믿고 그 모든 고난을 고난으로 삼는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인생이 더 재련되게 하시고 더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시고 고난 속에 있는 온갖 보물을 우리가 믿음으로 다시 취하며 우리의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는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